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태권도 처음 올린 게 태권도 그 도복 처음 올린 게 흰 티였잖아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파란 티, 파란 티. 파란 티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호박 꿀맛 이거 뭔가 <clears throat> 이걸 먹어볼 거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안에 봐봐요, 안에. 잠깐만. 잡을게요. 이거 봐봐요. 여러분은 옛날 사람들 중에 <clears throat> 어떤 사람이 제일 좋나요? 저는 안 좋은 건 되게 좋아하는데. 꿀이 맛있다. 꿀을 이렇게 빨 수가 있네요. 사라져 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제가 브롤스타즈를 보, 제가 좀 이따가 또 영상 찍을 건데 브롤스타즈 영상 찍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마치도록 해야 돼요. 바이.